오늘 저는 천국 시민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 나누길 원합니다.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시행하는 아주 중요한 이민 정책 중에 하나인 골드 카드 프로그램이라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이 골드 카드 프로그램은 미화 백만 달러를 기부하면 영주권을 주는 제도입니다. 시민권을 바로 주는 것도 아니고 영주권을 주는 제도입니다. 한화로 십사억, 이 발, 이 너무 커가지고 떨렸어, 좀 떨렸습니다. 십사억이나 되는 돈을 주면 골드카드를 받아서 미국의 영주를 얻는 것입니다. 그만큼 미국에 영주하려면 또는 시민, 시민이 되려면 이 정도 재력이 있어야 한다라는 미국의 자부심이 깔려있는 제도라는 것이죠. 이렇게 세상의 영주권도 어마어마한 돈을 내고 얻으려고 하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난주에 산상수훈 팔복 설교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이미 천국의 시민권자임을 확증하였고 우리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천국 시민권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 시민권자임을 믿으십니까? 좋으시죠? 네, 좋으신 거죠? 네. 예수님은 산상수훈 팔복을 통해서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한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이미 천국을 소유한 복을 갖게 됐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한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졌고 영생을 갖게 되는, 천국을 보유하게 되는 사람임을 말씀하고 계시죠. 바울은 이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말씀 같이 한번 고백해 봅니다. 그러나 시작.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로니. 여러분, 우리는 천국을 이미 소유했어요. 소유한 사람, 그러면 천국 시민권자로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깨달아보고 생각해 보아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팔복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천국을 소유한 사람이고, 이제 오 장 뒷부분 팔복 뒤부터 마지막 칠 장까지 천국 시민권자라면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교를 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천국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 그러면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지 예수님의 팔복 말씀을 계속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천국 시민권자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첫 번째로 중심을, 중심에 주님의 말씀을 두고 살아가는 것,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지키며 행하는 이런 사람이 천국 시민자의, 시민권자의 삶입니다.
산상수훈에서, 산상수훈에서 예수님께서 두 사람을 비교하십니다. 어떤 사람이냐면 옛 사람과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새 사람을 비교하고 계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읽어보시면 다섯 번 이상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하세요. 오 장 이십일 절 보세요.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걸 너희가 이미 들었으나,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걸 너희가 이미 들었으나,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 맹세를 하지 말라, 너희가 이미 들었으나. 이 옛사람은요, 구약시대 율법을 아는 사람입니다. 이 옛사람은요, 종교인을 의미합니다. 이 옛사람은요, 말씀을 안아 중심으로 지키지 않은 옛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옛사람은 어떻게 계명을 지켜왔느냐? 이 옛사람은 어떻게 계명을 지켜왔느냐? 이렇게 계명을 지켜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도 나는 살인한 적이 없어. 나는 의로운 사람이야. 나는 간음한 적이 없어. 나는 깨끗한 사람이야 라고 말했던, 중심으로 말씀을 지키지 않았던 옛사람에게 주님이 새롭게 새 계명으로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너희는 구약의 계명을 알고 있지만 그 계명이 요구하는 하나님의 마음은 보지 못했다라는 것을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중심으로 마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종교인들, 특별히, 특별히 바리새인들은 행위 중심의 신앙인이었습니다. 사람을 죽이지 않으면 살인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간음이라, 간음이라는 것을 행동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간음하지 않았다라고 주의 말씀을 왜곡하며 지켜왔습니다. 맹세를 지키기만 하면 되지 허위 맹세 상관없다라고 자신들이 이렇게 생각해온 종교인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천국을 갖고 있는 사람이면, 천국, 예수님 믿고 천국을 소유한 천국의 시민권자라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된다라고 새롭게 말씀하십니다. 산상수훈 오 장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나는 너희에게 시작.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예수님께서 새로운, 너희들 잘못 지켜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지켜서 중심으로 마음으로 말씀을 지켜야 되는데 그 말, 그 종교인의 모습을 벗어버리라고 말씀하시면서 형제에게 노하는 자가 살인하는 자라고 말씀하시죠. 형제에 대해서 라가라고 하는 자, 라가 욕입니다. 당시에 욕하는 자가 살인하는 자라고 말씀하시죠. 형제를 비방하고 형제를 나쁘게 말하는 자마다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마다 지옥불에 떨어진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예수님의 이 말씀은 단순히 도덕 수준을 높인 말씀이 아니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해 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살인은 칼을 두는 순간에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살인은 마음에서, 중심에서 형제를 제거하려는 순간 이미 시작됐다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분노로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미워하고 마음속에서 악한 마음을 품을 때 그것이 살인이라고, 그것이 살인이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바리새인들은 행동으로 자신을 평가했지만 예수님은 마음으로 사람을 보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각 사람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이죠. 또 예수님께서 종교인들에게, 바리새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 장 이십팔 절도 같이 한번 고백해 봅니다. 나는 너희에게 시작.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바리새인들은, 종교인들은, 유대인들은 행위적으로, 피지컬적으로 간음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간음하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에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악한 죄를 지었으면 그것은 죄라는 거예요. 음욕을 품었으면 그것은 간음죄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사십사 절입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과거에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오른편, 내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까지 돌려대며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오른쪽 뺨을 맞으면 왼쪽, 왼쪽 뺨까지 주라. 겉옷을 뺏어가면 속옷까지도 주라. 원수가 나를 박해하는 자가 있어도 그를 위해 기도하라. 사랑하는 성, 성도 여러분, 천국 시민권자는요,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섬기며 중심으로 사랑하고 진실함과 행함으로 있는 자가 천국 시민권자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바리새인들에게만 향한, 종교인들에게만 향한 말씀입니까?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오늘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여러분, 바리새인들처럼, 종교인들처럼 나는 사람을 살인한 적 없어, 나는 간음한 적이 없어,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예수님이 나에게 물어보십니다. 너의 마음은 어떠냐? 형제를 향해서 분노하고, 형제를 향해서 욕하고, 형제를 미워하고 판단하고 비방하고, 알지도 못하는 루머와 알지도 못하는 일들을 막 전하는 그러한 내 마음에 더럽고 추악한 것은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겉으로 깨끗한 종교인이 아니라 속사람이 세워진 천국 백성으로 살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심령에, 마음에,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깊이 새기셔서 중심으로 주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 보지 마세요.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미 주님은 팔복에서 우리의 심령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세요. 우리의 마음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입니다. 팔 절입니다. 구 절입니다. 마음에 온유한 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니? 마음이 정말로 청결한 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니? 마음에 담을 사랑하는 화평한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첫 번째 메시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제 중심으로 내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지켜야 되겠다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겉으로만 깨끗한 종교인이 아니라 중심으로 나아가시는, 그래서 하나님의 믿는 자녀다운 신앙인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시 내 마음에 음욕이 있다면, 혹시 내 마음에 형제자매를 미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우리는 중심으로 회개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 말씀 듣고 사랑으로 품고 미안하다 하며 회개하며 사랑으로 돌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 중심이, 여러분의 마음이 늘 진실함으로 주께 나가시는 천국 시민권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목사님, 도저히 못하겠는데요. 도저히 저는 아직도 그 원수가 미워요. 나를 욕보이고 나를 무시하는 저 사람 용서 못합니다. 내 오른뺨 때렸는데 저 가만히 안 있어요. 눈은 눈은 이 이예요. 어떻게 왼뺨을 줍니까? 왼뺨을 줍니까? 어떻게 겉옷 뺏었는데 속옷을 줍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두 번째 메시지를 우리에게 하십니다. 여러분, 첫 번째 메시지하고 잘 연결해 보세요. 두 번째, 그래서 우리에게 기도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천국 시민권자의 삶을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노하는 것을 살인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마음에 음욕을 품는 것 간음이라 선포하셨습니다. 원수를 위해 기도하라 라고 하셨, 하셨습니다. 이렇게 끝난 것이 아니에요. 이 말씀은요, 여러분, 우리가 잘 못 지키니까, 우리가 마음에 늘 분노가 있으니까, 우리 마음에 늘 음욕이 있으니까 주님이 그래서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이 말씀을 하시고 산상수훈에 우리에게 기도하는 것이 방법이라고, 이 마음을 지키는 것이라고, 그래서 산상수훈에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치시죠. 여러분 잘 아시는 육 장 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마음에 내 마음에 더럽고 추악한 것이 있을 때, 마음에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이 나를 괴롭히고 나를 욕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더럽고 추악한 마음이 나에게 있을 때 안 되기 때문에 주님이 가르쳐 주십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야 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말씀은 못 지키는 말씀 주신 게 아니라 그렇게 마음의 분노가 일 때, 그렇게 마음의 미움이 그 자리 잡을 때에, 그렇게 마음의 음욕이 품을 때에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심령에 마음에 분노와 악이 가득할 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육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가 사람의 시작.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주님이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가 마음으로 잘 못 지키니까, 늘 분노하니까, 늘 미워하니까, 늘 비방하니까, 늘 음욕이 가득 차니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기도해야 된다. 그리고 용서하라, 사랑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용서한 것처럼 너희가 용서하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기도 구조가요, 산상수훈에 두 번이나 이렇게 강조되어 있어요. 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구할 것이다. 칠 장 이 절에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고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는 들보를 깨닫지 못하느냐. 내 눈 속에 들보, 내가 잘못한 거 못 보고 남을 비방하고 있지도 않는 거 만들어내서 저 사람 비방하고 욕하고 더럽고 추악한 마음이 있을 때에 너희는 기도하라. 그래서 이 말씀 다음에 또 주님이 또 강조하세요. 여러분, 칠 장 칠 절과 팔 절 또 이렇게 강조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구하라, 시작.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라. 여러분, 주님이 우리 중심에 잘 못할 것을 아시고 방법을 제시해 주시잖아요. 기도해서 마음을 다스려라. 기도해서 주님의 마음을 닮아라. 그래서 그 사람 용서하고 사랑하고 가서 사과하는 그 마음까지 가야 된다. 기도는 우리가 해야 되는 아주 중요한 산상수훈에서 기도밖에 없음을 주님이 답으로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용서하지 못하는 문제는 성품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기도의 문제라는 거예요. 따라서 천국 시민권자는 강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로 매달리는 사람인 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네가 해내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기도로 나에게 오라. 믿으십니까, 여러분? 기도로 주님께 나아가는 방법밖에 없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산상수훈에서 천국 시민권자의 삶이 비록 부담되고 어렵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내 마음에 주님의 마음을 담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주님이 두 번이나 산상수훈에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너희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라고 기도를 강조하고 계신 것이죠. 왜요? 다음 육 장 십삼 절 우리가 늘 하는 주기도문에 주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우리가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남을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울 때, 각종 세상 미디어로 보이는 것을 통해서 음욕이 품을 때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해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이것이 천국 시민의 삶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들으시고 우리 중심의 마음에 늘 기도함으로 살아가셔서 기도 응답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유혹 가운데서, 악한 분노 가운데서, 음욕 가운데에 기도로 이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주님이 이렇게 인도해 주십니다. 시편 삼십칠 편 오 절입니다. 같이 한번 고백해 봅니다. 내 길을 시작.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기도하십시오. 그럼 주님이 여러분의 길을 인도해 주시고 그가 주님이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오늘 두 번째 메시지 기억하시면서 기도로 온전히 나아가셔서 주님께 영광 돌리시는 천국 시민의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이제 산상수훈을 주님이 말씀, 마무리하십니다. 이 믿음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이 천국 시민권자임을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천국 시민권자는 마음에서 중심에서 말씀을 지키고 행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두 번째, 그 마음을 지키기 위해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 순종하며 살아야 됩니다. 말씀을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산상수훈 칠 장에 너무나 여러분 잘 아시는 비유를 드시죠. 순종해야 된다, 행해야 된다라는 비유를 드시죠. 그 어떤 비유입니까? 칠 장 이십사 절, 칠 장 이십육 절의 비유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 두 사람이 비교되고 있습니다. 하나는, 한 분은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다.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한 자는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다. 두 사람 똑같아요. 조건이 똑같아요. 그런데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은요, 비가 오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 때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죠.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듣고 그냥 여러분 끝났기 때문에, 이 자리에 끝나면요, 모래 위에 집을 지어서 또 시험에 들고 또 유혹에 넘어가 어려워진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시죠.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칠 장 이십오 절입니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내 중심을, 내 중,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의 반석 위에 놓을 때, 비가 내고 창수가 날 때 무너지지 아니한다. 말씀을 마음에 두고 순종하고 아멘하고 행하는 자는 무너지지 아니한다. 주님께서 이 순종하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주십니다. 순종은 우리의 개인의 문제, 개인의 능력의 문제가 아닙니다. 순종은 어디까지 우리 공부했는지의 문제가 아닙니다. 순종은 내가 돈이 얼마 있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순종은 주님의 명령입니다. 내 생각을 어디에 둘 것이냐, 내 판단을 어디에 둘 것이냐, 내 삶의 기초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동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천국 시민권자는 완벽해서 순종한 사람이 아니죠. 기도로 주님께 의지하며 말씀의 반석 위에 아멘하며 순종하는 사람이 천국 시민권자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이 비유의 말씀과 함께 아주 중요한 말씀하시는데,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열매 맺는 신앙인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아멘할 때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와 같은 열매 맺는 신앙으로 나와야 되지, 말씀을 듣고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열매가 없어서 또 넘어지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산상수훈 맨 마지막 열매 부분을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칠 장 십육 절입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우리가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 늘 넘어지는, 늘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열매 맺는 신앙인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듣고 끝나서 행함이 없으면요, 포도나무에서 가시나무 열매 맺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우리에게 강하게 경고하십니다. 칠 장 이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나더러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요, 믿음을 부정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지금 열매 말씀하시고 반석 위에 순종하라고 말씀하셨죠. 입술의 고백을 가볍게 여기는 말씀도 아닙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경고하시는 말씀이에요. 말씀을 듣기만 하고 삶으로 옮기지 않은 신앙인들에게 경고하시는 말씀이죠. 주여 주여라고는 부르지만 내 삶의 자리는 여전히 내 생각대로, 내 삶의 자리는 세상에서는 내 판단대로, 내 욕심대로 행하는 자들, 말씀을 따라 행하는, 행하지 않는 자들에게 주님이 경고하고 계신 말씀이죠. 오늘 세 번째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천국 시민권자는 말씀을 모르는 사람이 아닙니다. 말씀을 많이 아는 사람도 아닙니다. 천국 시민권자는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열매 맺는 신앙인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질문하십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겠느냐? 그래서 반석 위에 집을 짓겠느냐? 아니면 사, 다른 세상 사람들처럼 말씀을 듣고 그냥 끝나 모래 위에 집을 지어 어렵고 힘들 때에 또 넘어져서 또 반복되어서 유혹에 또 빠져서 넘어지는 신앙인이 될 것인가? 오늘 세 번째 메시지를 통해서 순종하며 행함 있는 신앙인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음의 진실함으로 그렇게 행함으로 주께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천국 시민권자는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여러분, 마음의 중심으로 진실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미워하는 마음, 악한 마음, 더럽고 추악한 마음, 남을 비방하고 판단하는 마음, 살인입니다. 더럽고 추악한 음욕, 세상 매스미디어의 악한 것 따라가는 것, 간음입니다. 여러분의 중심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목사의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심령에 무엇이 있느냐? 여러분 마음에 무엇이 있느냐? 오늘 여러분 마음을 진실함으로 회개하셔서 미워하는 자가 있다면, 원수가 있다면 찾아가셔서 용서 구하시고 사랑하셔서 예수의 사랑을 실천하시는 신앙인 되시기 바랍니다. 종교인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그렇게 종교의 탈을 써서 살아가시겠습니까? 진실함으로 사랑하시고 안아주시고 정말로 마음에 진실함이 넘기시는 신앙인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안 된다고요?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산상수훈 말씀하시면서 두 번이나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마음이 연약하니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 악에서 구하도록 기도하라. 안 되고 힘들 때 기도하셔서 그 마음 달라고 기도하셔서 주의 사랑을 실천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듣고 순종하여 반석에 집을 지으셔서 그렇게 행하셔서 오늘 중앙교회의 사랑이 넘쳐나며 비방과 악한 말이 사라지며 더럽고 추악한 음욕의 마음이 사라지는 진정한 신앙인들 되셔서 순종하시는 신앙인들 되셔서 주께 영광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산상수훈의 말씀이 다른 사람의 말씀이 아닙니다. 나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제 마음에 분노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저의 마음에 미워하는 마음과 알지도 못하는데 비방의 마음과 더럽고 추악한 것들이 가득 차면서도 종교인이라고 예수님 믿는다고 그렇게 살아간 나의 이 종교적인 모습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중심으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말씀을 지키겠다고 결단하는 신앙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노하셔서 이런 종교인들에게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혹시 내가 아니었는지 뒤돌아보는 시간 되게 해주시고, 오늘 목사의 말이 아닌 예수님의 말씀으로 들어서 우리가 정말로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을 지키며 살아가는 그러한 신앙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듣고 반석 위에 집을 지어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신앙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오늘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참 제자도의 모습이오니, 이것이 참 제자의 모습이오니 이렇게 살아가는 진정한 신앙인들 제자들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저희들 천국에서 상이 큽니다. 하나님, 저희들 천국에서 큰 은혜를 주시는, 천국 시민권자로 살아가는 놀라운 은혜를 주시는 그러한 일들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저희들 십 년 가운데 큰 사랑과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나이다. 아멘.